안녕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고시오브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소나 얻으려고 그랬는데 퀘스트 다섯 개 더 해야 돼가지고 못했었죠. 오늘 퀘스트 빠르게 해가지고 소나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음파 탐지기야, 음파 탐지기. 밑에 어떤 물고기들이 있는지 어두워도 잘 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핑크 키서랑 bombat이랑 big fish를 얻어야 되는데, 자 볼까요 한번. 자, 오늘의 첫 번째 목표 핑크 키서, 예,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bombat, 그 폭탄만 보면은 미쳐갖고 막 날뛰는 그 친구. What? 아 뭐야? 뭐야? 뭐하는 녀석이야? 근데 가격이 백 원이네요? 이런 애를 굳이 잡아야 되나 싶긴 한데, 하여튼 bombat, 그리고 big fish. Big fish는 이렇게 생긴 애예요. 턱주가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애야. 이 녀석을 잡아야 된다고. 중간 크기 물고기입니다. 중간 크기 물고기. 이렇게 해서 세 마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조그마한 물고기를 먼저 낚아야 될 것 같아요. 얘네 얘네 잡아야 돼. 얘네 bombat 겁나 많네 오늘. 정말 폭탄 안 터뜨리면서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저번에 우리가 얘기를 했던 바로는 복어를 한번 데려와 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셨었는데, 복어를 한번 잡아가지고 오는 것도 한 방법이겠네요. 일단 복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밤에는 복어 없어? 아, 그래요? 아, 그건 좀 슬픈데. 그러면은 그 중간 크기 물고기인 big fish를 한번 잡아볼까요? Big fish. 어? 턱주가리 이거 약간 의심 가는 부분 아닙니까? 아, 네. 턱주가리가 좀 날카롭게 나와있는 녀석이었어. 우리가 잡아야 되는 녀석은 턱주가리가 삐진 것처럼 이렇게 나와있는 친구였어. 중간 크기의 물고기니까 중간 크기의 미끼를 먹겠죠. 어, 새우다. 헐, 귀여워. 새우도 낚아보고 싶긴 한데 먹, 먹냐? 어? 어? 어. <laughs> 새우 낚았다! 어, 귀여운데? 슈림프 백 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씨. 버려! 귀여워서 잡아줬더니 백 원밖에 안 해. 몸값 못하네요. 그러게요. 원래 새우가 좀 비싸잖아요. 한국에서 먹으려면 되게 비싼데. 오케이, 낫댄다. 아, 이 평화로운 브금, 이것이 그리웠다고. 청새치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킹갓 청새치. 이 근처에서 아, 얼쩡거리. 그렇지. 너는 임마 어떻게 패턴이 바뀌질 않니? 이렇게 비싼 녀석이. 좋았다. <laughs> 자, 바로 잡아버렸고요. 자, 이번에 복어상 잡아서 밑바닥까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bombat 있는 암초까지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너도 못 먹어. 어, 치워. 아니, 아까 그렇게 많던 bombat 다 어디 갔어요? 밤에만 나올 수도 있다고? 아, 극혐인데요? 아니, 낮에는 복어가 나오고 밤에는 bombat이 나오잖아. 밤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설마? 전구 꺼져서 안 보일 텐데. 이쪽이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복어야! 안돼, 복어야. 떠오른다. <laughs> 야, 야, 너 어디가? 마! 쟤 뭐야? 복어 is free! <laughs> 열대요. 어, 야, 야, 얘다. 야, 이거다. 얘 아니야? 우리 미션 물고기? 그치? 이 턱주가리 이거! 너 엄마, 너 아버지 뭐 하시노? 너 big fish 아니야? 아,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아마 이 친구는 아니고 이 친구 부모님이 아닐까. 풀어줄 테니까 아버지 모셔와 할 걸 그랬나? <laughs> 퀘스트 깰 순 있나요? 그러게요. 아니, 퀘스트 너무 어려워. 핑크 키스는 또 어디 있고, bombat은 왜 밤에 안, 밤에만 나오고, big fish는 구경도 못했네. 어디 사는 녀석이야 저거? 오케이. 오! 오?
띠용! 얘는 뭐야? 용대가리 같지만 돼지 머리 같기도 한 이 녀석의 이름은 뭐죠? 너의 이름은 키미노 나마에야. 드래곤 피쉬인데요? 아, 이 친구가 드래곤 피쉬구만. 십이만 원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런 물고기가 있나요? 실제로 있었으면은 인류가 가만히 냅뒀을까요? 음, 열심히 먹었을 것 같은데. 왜냐, 이 물고기를 먹으면 용의 기운이 찾아옵니다 하면서 고대 중국에서부터 시작돼가지고 굉장히 많이 먹어가지고 이미 멸종되고도 남았을 것 같은데. 남자에게 좋다고 하면 이미 멸종이죠. 남자에게 좋다고 하거나 수험생에게 좋다. 인간이 미안해. 약간 밑에 있었지 이번 복어들은. 복어 좀 얕은 데 사는데 얘는 좀 깊은 데 있었어. 복어를 보고 라, 라임 아닙니다. 예, 복어를 잡고 있다. 이렇게. 자, 내리겠습니다. bombat 쪽으로. bombat이 동그란 걸 좋아하니까 복어를 보면은 아마 환장해서 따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bombat이 이쪽에 서식하고 있다는 소식이 잘 들었거든요. 이 불길한 기운, 이불킥한 기운. <laughs> 님들 요즘 개그 욕심이 좀 심해. 어, 과해. 어. 이쪽 근처입니다. 여기 근처에 되게 많았거든요. 에이, 야, 네가 좋아하는 동그라미야. 복어로 bombat 잡을 수 있다고 한 사람 나와. 가능하다고 했던 사람 나와. 그러면 폭탄 안 터뜨리면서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저번에 우리가 얘기를 했던 바로는 복어를 한번 데려와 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셨었는데,
Little right, grab yourself a and just drop down.
bombat을 어떻게 잡는 거지? 아! <gasps>
Once the Bombat sees the spherical object, they will swarm it.
아, 님들 그 바닥에 보면은 동그란 돌멩이 같은 거 있었던 적 있었잖아요. 기억남? 야, 다 일어나. 자는 녀석들 깨워. 빨리 돌멩이 찾아. 동그랬던 거. 동그란 동그란 돌멩이 바닥에 있거든. 찾아 빨리. 긴급 상황이야 얘들아. 이거 뭐 bombat 잡을 수 있어. 쓸데없는 가오리 같은 거 안 잡혔으면 좋겠는데. 어, 괜찮아. 비켜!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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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왜 올려, 왜 올려, 왜 올려, 왜 올려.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정신이 없어, 여기 왜 이래. 왜 올려? 이거 그대로 가야 되는데? 왜 올리는 거지? 올리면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떨어지잖아! 지금 이거는 scouting이나 업그레이드는 물고기를 낚아, 그 물어도 낚아 올리지 않아. 내가 끌어올릴 때까지 자동으로 끌어올리는 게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거 봐. 아, 됐다. <laughs> 편안. 오케이! <laughs> 개운하다 이 녀석. 드디어 잡았구나 내가. 세상 살기가 이렇게 힘드냐 진짜. 아, 너무 고생했다 왕군아. 백 원짜리 하나 낚으려고 내가. 아, 드디어 퀘스트 하나 깼습니다 여러분들. 예. 퀘스트 단 하나! 단 하나! New quest! 가더는 뭐야? 수초에 산다는데? 설명에 자기보다 더 비싼 물고기를 낚으려고 하는 순간 자기가 대신 낚인다 그랬어. 약간 얘 얘네 아니야? 보라색? 이거 왜 안 먹냐? 얘네 같은데? 그지 않아? 그치, 이거 봐, 이거 봐. 방금 주변에 좀 괜찮은 애 있었을 때 바로 자기가 대신 낚였어요. 얘가 가더다.
Nope.
죄송합니다. 예.
아니었고요. 어느 녀석이 가더냐? 어, 먹어봐. 님이 가더임? 샐러드? 샐러드? 이름이 샐러드야? 우리 지금 하트 모양이랑 이상하게 생긴 이 녀석을 잡아야 돼요. 아! 이 녀석이구만! 오케이!
Nope.
나와. 맴매. 손바닥 대, 손바닥 대. 누가 거짓말하래. 혼나야 돼. 어? 어? 쟤 아니야? 아니야. 앞에가 살짝 튀어나왔었는데? 얘 아니에요. 뭐? 맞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맞았잖아? 어, 뭐야? 아니, 아닌 줄 알았는데 아닌 게 아닌 거였던 거임. 어. 두 마리 더? 아, 있었어. 쉽죠? 오케이. 한 마리 더. 좋아. 두 마리째. 오케이. 아, 이거 쉽네요. 이 미션은 좀 혜자였다. 혜자, 혜자 부분이었다, 이 말이야. 오케이. 야, new quest 했는데 cave shark 나왔어. 사십만 원이요? 어떻게 낚아야 되냐, 얘는. bombat을 가지고 뭐 유인을 하라는 건가? 이거 좀 해석, 해석을 좀. 아, 일단 이 퀘스트는 오늘 안에 못하는 걸로 하고요. 다른 퀘스트 먼저 깰게요. 세 개만 더 하면 되거든요. 예. 아니, 어, 어! 야, 잡았다! 핑크 키서! 얘 아니야? 나이스! 그래서 생각보다 가까운 역에 있었군요. 좋습니다. 이제 big fish 두 개만 더 하면 돼, 미션. 어? 어, 뭐야? 쟤가 cave shark구나! bombat을 쟤한테 갖다 주면은 그러면은 먹는 거임? Bombat? Cave shark 한번 노려볼까요? 여기 cave shark 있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Hey! 헤이! 먹어! 이거 맛있죠? 맛있죠? 따라오는데? 어디가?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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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안 오네요. 어, 그지 같은 녀석. New quest. Baby scissor. Baby scissor 완전 large scissor의 protection의 아래에 있다. Scissor scissor. What the fuck? 아, 아, 조그만하네. 그 주둥아리 툭 튀어나와서 이렇게 막 어, 다 잘라버리는 그 이상한 녀석 있잖아요. 그 녀석이랑 같이 다니는 조그만한 애들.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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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얘 이 조그만한 애. 저거 어떻게 잡지? 부모를 먼저 없애라고? 철저한 녀석들. 부모를 왜 없애? 이렇게 납치하면 되는 건데요? 아저씨가 맛있는 거 사줄게. 어? 가자! 애기야! 가자!
애기야 가자.
소나 오픈이다! 이제야 소나를 오픈하다니 너 소나 박하나? 아유. 아! 소나 열렸다! 야스!
와, 님들 보이셈? 근데 왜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냐? 싫어? 아, 원래 이렇게 흐릿해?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냐? 큰 거 사야지 이게 정확하게 보이나봐요. 그래서 여러분, 지형이 보인다는 게 상당히 이, 상당한 이득이고요. 모자가 있는지 어디인지 보이고, 그리고 내 낚싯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무빙조차 지금 트래킹이 가능합니다. 소나를 통해서. 심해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라이트가 없어도 보여. 더 내려가 볼까요? 큰 놈 있네. 큰 놈 살짝 피해서 어, 이런 식으로. 뭐야, 여긴 소나가 안 되네. 아, 여기 더, 더 깊은 데서 소나가 되려면은 딥 소나를 사야 된다. 딥 소나. 그 업그레이드된 소나는요, 열 개 퀘스트를 더 해야 돼요. 아, 열 개 더 하라고요.
행복할 수가 없어.